조물주는 말이 없지만 정이 있어서.
造物无言却有情。
매양 추위가 다하면 봄이 소생함을 느낀다네.
每于寒尽觉春生。
울긋불긋하게 만발해 있는 꽃의 온갖 색깔.
千红万紫。
준비하다.
安排
하면서.
着。
다만.
只
기다리다.
待
새로운 천둥.
新雷。
첫 번째.
第一
소리를 내다.
声。
울긋불긋 온갖 꽃 다 마련해 두고서.
千红万紫安排着。
우르릉 천둥소리 한 번 울리기만 기다린다네.
只待新雷第一声。
울긋불긋 온갖 꽃 다 마련해 두고서. 우르릉 천둥소리 한 번 울리기만 기다린다네.
千红万紫安排着，只待新雷第一声。
조물주는 말이 없지만 정이 있어서.
造物无言却有情。
매양 추위가 다하면 봄이 소생함을 느낀다네.
每于寒尽觉春生。
울긋불긋 온갖 꽃 다 마련해 두고서.
千红万紫安排着。
우르릉 천둥소리 한 번 울리기만 기다린다네.
只待新雷第一声。
조물주는 말이 없지만 정이 있어서 매양 추위가 닿으면 봄이 소생함을 느낀다네. 울긋불긋 온갖 꽃 다 마련해 두고서 우르릉 천둥소리 한 번 울리기만 기다린다네.
造物无言却有情，每于寒尽觉春生。千红万紫安排着，只待新雷第一声。